본 동영상은 행정안전부와 한국정보화진흥원의 지식정보자원관리사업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지구형 행성은 총 네 개, 수성과 금성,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와 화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구형 행성이 된 행성들은 지구와 어떤 점이 닮았는지, 그리고 각각의 행성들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살펴볼까요? 우리는 수성을 머큐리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전령의 신 헤르메스의 로마식 이름 메르쿠리우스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다고 합니다. 지구형 행성의 첫 번째는 먼저 발빠른 행성이라는 애칭을 갖고 있는 수성입니다. 태양과 가까이 있어 태양 주위를 공전하는 속도가 가장 빠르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공전 속도 때문에 발빠른 행성이라 불리기도 하지만 태양과 가까이 있어 태양과 거의 같이 뜨고 같이 지기 때문에 실제로 수성을 지구에서 관측할 수 있는 시간은 다른 행성에 비해 짧습니다. 수성은 지구 질량의 영 점 영오오 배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수성이 열여덟 개가 있어야 지구와 질량이 같아집니다. 실제로 수성은 태양계 여덟 개 행성 중 가장 질량이 작은 행성인데요. 그러나 수성의 밀도는 지구와 비슷합니다. 그렇다면 수성은 어떤 물질로 구성되어 있기에 지구보다 질량이 훨씬 작은 행성이 지구와 비슷한 밀도를 가지는 것일까요? 수성은 암석질의 맨틀과 수성 전체 반지름의 칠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금속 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성의 밀도는 높습니다. 그렇다면 수성 내부의 대부분이 금속 핵을 가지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마도 수성 역사 초기에 다른 천체와 커다란 충돌로 인해 암석 맨틀이 제거되고 금속 성분의 핵만 남게 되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수성은 오십구 일의 자전주기와 팔십팔 일의 공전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실제 수성에서 느끼는 하루는 백칠십육 일이 되고 그동안 수성은 세 번 자전을 하고 두 번 공전을 하고 난 뒤죠.
그로 인해 한쪽 면이 태양빛을 계속적으로 오래 받게 됩니다. 태양빛을 오랫동안 받은 쪽은 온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반대로 오랫동안 햇빛을 보지 못한 쪽은 온도가 계속해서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뜨거운 쪽의 높은 온도를 차가운 쪽으로 전달해줄 대기가 없기 때문에 수성 표면의 온도가 높은 쪽은 사백 도씨, 낮은 쪽은 마이너스 백칠십 도씨로 온도 차이가 심하게 납니다. 수성에 운석구덩이가 보이나요? 크기가 작고 중력이 약한 수성은 달과 서로 유사한 점이 많은데요. 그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운석구덩이로 덮여있는 표면입니다. 대기를 끌어당길 충분한 중력이 없어 대기를 가지고 있지 않은 수성. 그래서 표면의 운석구덩이들이 그 모습을 그대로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행성은 지구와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지구와 가장 비슷한 질량과 크기를 가진 금성입니다. 금성은 지구와 여러모로 닮아있는 행성이지만 지구 반대 방향으로 자전을 하고 있습니다. 금성은 지구보다 조금 빨리 태양 주위를 돌아서 약 여덟 달 정도면 태양을 한 바퀴 돌고 그동안 딱 한 번 자전을 합니다. 금성에서의 하루는 수성에서의 하루보다 훨씬 길지만 짙은 대기와 온실 효과 때문에 금성 표면 전체의 온도는 일정합니다. 금성의 대기는 대부분 이산화탄소로 구성되어 있지만 약간의 이산화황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금성에서는 황산비가 내리기도 하죠. 금성은 지구 표면보다 구십 배 높은 대기 압력이 누르고 있어서 초기의 금성 탐사선들은 모두 고장나 버렸어요. 만약 캔콜라를 금성에 가지고 간다면 모두 터져버릴 거예요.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져 있는 금성의 대기층은 대기의 온도를 상승시켜 온실 효과를 일으키는데요. 이는 두껍게 쌓인 표면의 이산화탄소가 금성으로 들어온 열을 대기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금성은 표면 온도가 무려 사백 도씨. 아마도 지옥이 존재한다면 금성의 표면 온도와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러한 두꺼운 대기층 때문에 금성은 태양빛을 많이 반사시킵니다. 또한 거리 또한 지구와 가까워 지구에서 밤하늘을 보았을 때 여덟 개의 행성 중 금성이 가장 밝게 빛나는 것이죠.
이렇게 금성은 워낙 밝은 탓에 초저녁과 새벽녘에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새벽에 보이는 금성을 샛별, 초저녁에 보이는 금성을 개 밥바라기 별이라고 부르며 서로가 다른 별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표면 온도가 뜨겁고 두꺼운 대기층을 가진 금성. 그렇다면 금성의 표면은 어떻게 관측해야 할까요? 높은 기압과 짙은 대기, 구름으로 쌓여 있어 금성 표면의 직접적인 관측보다는 착륙선을 보내거나 지형을 그리기 위한 레이더로 관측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관측해서 금성의 표면을 살펴보면 금성에는 용암이 흐른 자국과 화산 지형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용암이 흐르면서 금성 표면의 운석 구덩이를 메우게 되는데요. 그로 인해서 금성은 새로운 표면을 형성합니다. 자, 다음은 태양으로부터 세 번째 위치하고 있는 푸른 별, 우리 지구에 대해 알아볼 차례입니다. 지구에 사람이 살 수 있었던 이유, 바로 태양과의 적당한 거리 때문인데요. 태양과 적당한 위치에 있어 적당한 에너지를 받을 수 있었고, 그로 인해 생명체가 살 수 있는 온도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이죠. 살짝 기운 지구가 보이나요? 지구는 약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있는데요. 지구에서 일어나는 계절 변화는 바로 이 기울어진 자전축 때문이라고 합니다. 기울어진 자전축으로 인해서 지역마다 태양빛이 들어오는 각도가 달라지면서 받는 태양 에너지의 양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계절 변화가 생기게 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태양과 거리 때문에 계절이 변한다고 많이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여름철이 태양과의 거리가 가장 멀 때입니다. 누군가 여름이 왜 덥냐고 당신에게 묻는다면 어떤 대답을 할 수 있을까요? 같은 면적이라 할지라도 빛을 쪼여주는 각도에 따라 에너지의 양이 달라집니다. 기울기가 작아질수록 면적을 받는 에너지의 양도 작아지게 되는데요. 여름이 더운 이유는 태양빛이 들어오는 기울기가 거의 수직에 가깝기 때문인데요. 기울기가 커지기 때문에 같은 면적에서 받는 태양 에너지의 양이 많아지게 되는 것이죠.
또한 우리가 사용하는 시간은 지구의 자전과 공전에 의해 결정이 되는데요. 지구가 스스로 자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일 일, 지구가 태양 주위를 한 바퀴 도는 데 걸리는 시간을 일 년으로 정의합니다. 우리는 편의상 하루는 이십사 시간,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이 시간은 정확한 값이 아닙니다. 흔히 쓰는 길이의 단위인 일 미터. 이는 지구의 북극에서 적도까지 거리의 천만 분의 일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합니다. 푸른별 지구는 하나의 위성을 가지고 있죠. 바로 한 달에 한 번씩 지구 주위를 도는 달입니다. 달의 모습이 보이나요? 달에는 어둡게 보이는 부분과 밝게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요. 어둡게 보이는 부분은 바다, 밝게 보이는 부분은 고원이라고 부릅니다. 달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운석구덩이인데요. 달 표면의 무려 팔십 퍼센트 정도가 운석들이 충돌한 흔적, 운석구덩이라고 합니다. 이 운석구덩이들은 유명한 천문학자, 철학자, 과학자들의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이렇듯 중력이 약하기 때문에 달 표면에 가면 깡충깡충 뛰는 모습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중력이 약하기 때문에 달에는 수성과 같이 대기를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대기가 없기 때문에 달 표면의 운석 구덩이들은 그대로 남아있을 수가 있었죠. 달은 자전 주기랑 지구 주위를 도는 공전 주기가 같습니다. 그로 인해서 지구에서 볼 때는 달은 항상 같은 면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듯이 달은 시간이 지나면서 모양이 변합니다. 초승달에서 상현달이 되고 상현달이 보름달이 되고 보름달이 하현달, 금음달이 되고요. 또다시 초승달이 되면서 계속해서 모양이 변하는데요. 그렇다면 왜 달은 주기적으로 이렇게 모습을 변화하는 걸까요? 달의 이러한 변화는 지구와 달의 위치 변화에 있습니다. 달이 한 달에 한 번씩 지구 주변을 돌면서 계속 위치를 변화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볼 수 있는 천문학 현상 중 가장 흥미로운 것이 바로 일식과 월식입니다. 먼저 일식의 원인과 그 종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식은 달에 의해서 태양이 가려져 보이지 않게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엄청난 크기를 가진 태양이 달에 가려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태양은 달보다 훨씬 크지만 지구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같은 크기로 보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일식이라는 신비하고도 놀라운 현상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일식이 일어나면 안 좋은 일이 일어난다 하여 제사를 지냈다고 합니다. 하늘에 태양이 없어지니 흉조라 여겼던 것인데요. 그래서 일식을 정확하게 예측하기 위해서 천문 현상을 관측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일식은 그 특징에 따라 개기일식과 부분일식, 금환일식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개기일식은 달이 태양을 완벽하게 가려 태양이 하나도 보이지 않게 되는 일식을 말합니다. 개기일식이 일어나면 평소에 쉽게 볼 수 없는 현상들을 관측할 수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현상이 바로 코로나와 다이아몬드 링입니다. 특히나 태양의 대기 중 하나인 코로나는 평소에는 특수한 관측기기를 사용하지 않으면 볼 수 없다고 하니 개기일식에만 볼 수 있는 특별한 현상이 맞겠죠? 다이아몬드 링은 이름 그대로 모양이 다이아몬드 같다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 현상은 달의 표면이 매끄럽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데요. 태양이 달에 가려지고 난 후 달 표면의 울퉁불퉁한 곳 사이로 순간적으로 태양빛이 새어나오게 됩니다. 이때 어두웠던 태양에서 순간적으로 빛이 나오게 되는데요. 마치 그것이 다이아몬드처럼 보이는 것이죠. 태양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 현상이 개기일식이라면 태양 전체가 가려지지 않고 부분만 가려지는 일식은 부분일식이라고 합니다. 금반지의 모습과 비슷한 일식이라고 하여 금환일식이라고 부르는 일식도 있습니다. 가끔 달이 태양의 크기보다 작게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 태양의 가장자리까지 가려지지 않아 마치 태양이 띠를 두른 것처럼 보이는 현상을 말합니다. 일식이 일어나는 이유, 일식의 종류와 그에 따른 현상들이 이해가 가시나요? 이제는 태양과 달, 지구 때문에 일어나는 또 다른 현상, 월식에 대해 알아볼 차례입니다. 월식은 달이 지구 본영에 들어가면서 생기게 되는데요. 그 특징에 따라 부분 월식, 반영식, 개기월식이라고 부릅니다. 지구 본영에 달의 일부분이 들어가서 가려지는 것을 부분 월식이라고 하고, 달이 지구의 반영에 들어가게 되면 이를 반영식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러나 반영식은 달의 밝기가 별로 줄지 않기 때문에 지구에서는 반영식이 일어나는 것을 감지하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달의 전부가 들어갈 경우에는 개기월식이라고 부르는데요. 자, 그럼 개기월식이 진행되는 과정을 살펴볼까요? 이 개기월식은 달이 지구의 반영에 들어가는 반영식부터 시작됩니다.
달은 시간이 흐를수록 지구 본영에 들어가게 되고 둥근 지구 그림자에 의해서 가려지는데요. 지구 본영 중심에 달의 중심이 들어가게 되면 이때 개기월식이 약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지속됩니다. 그렇다면 이때 달은 완전히 어둡게 변할까요? 실제로 지구 주변의 대기에 의해 산란된 빛이 달 표면을 비추면서 달은 완전히 어둡지 않고 어두운 붉은색을 띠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달의 반영을 지나서 완전히 지구 그림자로 빠져나오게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수성과 금성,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와 지구의 위성인 달, 지구에서 볼 수 있는 특별한 현상까지 살펴봤습니다. 아직 지구형 행성의 마지막 행성이 남아있는데요. 바로 태양계 행성 중 가장 붉게 보이는 행성, 화성입니다. 눈에 띄는 붉은색 때문일까요? 그리스 로마 사람들은 화성을 로마 신화에 나오는 전쟁의 신 마르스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화성 주위에 있는 두 개의 위성들도 전쟁의 신인 화성의 아들이라는 뜻으로 데이모스와 포부스로 지었답니다. 이 두 개의 위성의 모양은 독특하게 생겼는데요. 아마도 지나가던 소행성이 화성에 붙들려서 생긴 위성일 수도 있다고 하네요. 화성이 붉은색을 띠는 이유는 화성 표면이 산화철이 주성분인 붉은색의 자갈과 모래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붉은색을 띠는 화성에서는 오히려 검정색이나 흰색 같은 무채색이 눈에 띄겠죠? 화성을 망원경으로 봤을 때 가장 돋보이는 곳은 화성 극쪽으로 보이는 바로 저 하얀 부분일 겁니다. 하얗게 보이는 곳은 얼어붙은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져 있는 극관이라는 부분입니다. 화성의 남반구와 북반구에 있는 극관은 서로 조금씩 다릅니다. 남반구의 극관은 드라이아이스와 약간의 물로 이루어져 계절별로 이산화탄소가 얼음으로 바뀌면서 그 크기 변화가 뚜렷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북반구의 극관은 그 크기가 거의 일정하게 유지가 되며 물, 얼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성의 북반구 극관이 물 얼음으로 구성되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우리 인간들은 화성에 물이 존재하며 생명체가 살 수 있는 행성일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도 꾸준한 탐사를 통해 생명체를 찾아내려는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탐사한 결과 화성 표면에서 물이 최근에 흐른 자국을 발견했으며 실제로 극지방 아래에 물이 흘러나온 것을 관측했습니다. 화성이 생명체가 살 수 있을 거라고 추측하는 데는 지구와 여러모로 닮아있기 때문인데요. 화성과 지구의 극지방을 보면 모두 얼음이 존재하는 것도 그렇고 화성 표면에 지구와 비슷한 골짜기와 육지 때문입니다. 화성에서 가장 인상적인 지형은 바로 태양계 전체에서 가장 큰 화산 올림푸스 산인데요. 화성에 이렇게 큰 산이 존재할 수 있었던 이유는 중력이 약하고 화성 표면의 지각 운동이 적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올림푸스 산의 높이는 대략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인데요. 지구에서 가장 높은 에베레스트 산은 팔 점 팔 킬로미터인데 이 둘을 비교해보면 올림푸스 산이 얼마나 높은지 알 수 있겠죠. 화성의 표면은 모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구의 모래 사막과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모래로 이루어진 표면은 모래바람으로 인해 하늘이 뿌옇게 보이기도 합니다. 마치 지구에서 봄철에 황사로 인해 하늘이 뿌옇게 변하는 것과 같은 맥락이라고 할 수 있겠죠. 지구형 행성의 특징과 지구에서 볼 수 있는 특별한 천문현상까지 막연하게 생각했던 우주, 그리고 지구 밖 행성들이 좀 더 친근하게 느껴지지 않나요? 무한한 가능성의 공간 우주. 오늘 밤은 지구형 행성으로 여행을 떠나는 꿈을 꾸어보는 건 어떨까요?